안녕하세요, 고대익룡입니다. 오늘은 카링킷 프로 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먼저 연결을 하면 시동을 켜면 이렇게 알림이 뜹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, 일반 카링킷과는 다르게 카링킷 프로 투는 뭐 유튜브, 뭐 웨이브, 뭐 넷플릭스 등 여러가지 앱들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카링킷 프로 투 제품이고요. 현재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껍질을 안 벗겼네요. 근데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 네, 아직은 좀 시간이 안 맞춰졌는데 지금 보시면 시간도 맞춰지고 현재 오십칠 킬로미터 하지만 실제 뭐 킬로수는 다르게 나오긴 하지만요. 하지만 요것보다는 일단 티맵이 무선으로 된다는 것과, 네, 여기 티맵 말고 그냥 차 내비를 이렇게 해놓으면은 차 내비에 쓰면은 굳이 저걸 안 봐도 허드에는 나옵니다. 에이치유디에는 나오고, 원래는 유심으로 써서 기기 추가를 해서 요금을 납부를 하려고 했는데, 네, 지금은 핫스팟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, 이렇게 유튜브 바로 볼 수 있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굉장히 반응 속도가 빨라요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네, 지금 보시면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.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 채널인데
모든 것을 집어삼킬 때.
끊김없이 잘 되더라고요. 현대자동차에서도 유월인가부터 이제 뭐 웨이브랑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요금제를 냈던 것 같은데, 요거는 따로 요금제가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요. 앱스토어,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모든 앱을 다, 뭐 모든 앱까지는 아니겠지만 앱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고, 넷플릭스 다 됩니다. 정말. 뭐 주차했을 때, 뭐 주행할 땐 보면 안 되지만 조수석에서 주행 때 제가 켜놓으면은 조수석에선 볼 수도 있고요. 웨이브도 똑같이 되고요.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현대자동차 기본 내비게이션으로 내비를 찍고 운전자는 에이치유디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, 뭐 보조석, 뒷좌석 분들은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, 웨이브 이런 OTT 채널 통해 보고요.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이렇게 검색하는 것도 빠르고 글자 쓰는 것도 빠르고 그냥 거의 핸드폰입니다. 이십만 원에 이 정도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거기다 무선이고 티맵도 누르면 반응이 빠르게 나오고요. 그냥 무선 티맵만 이용을 해도 사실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무선 티맵만 쓰면은 일반 카링킷으로도 되니까 굳이 카링킷 프로를 쓸 일이 없겠죠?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